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게 제가 인사하고 반응 없으면 저만 되게 죄인처럼 <laughs> 썰렁해지는 거 아시죠? 다 같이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무슨 날이죠? 네, 부활절 Happy Easter Day라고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하면서 우리 밝게 설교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영어에 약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Happy Easter Day. 네, 조금 더 해피하게 Happy Easter Day 함께 네 고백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행복한 무슨 날? 부활절입니다. 자, 오늘 저는 왜 이 부활절이 행복한가? 왜 이것이 기뻐서 이렇게들 다들 흰 옷을 입고 <laughs> 춤을 추고 이렇게 함께 있는가? 네, 이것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말씀인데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죄를 지었고 날마다 죄를 짓고 살아가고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의 연속된 죄인의 삶 가운데 도대체 이 부활이라는 것이 어떠한 희망과 소망이 되고 어떠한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가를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깊게 생각하기를 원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는 거 인정하십니까? 아, 인정 안 하시는 것 같은데 반응이. 자, 여러분 얼마나 떳떳하고 의인이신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죄인인 거 인정하십니까? 네. 참 기쁘게 아멘하기에는 뭔가 좀 기분 나쁜 그러한 반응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죄인이 아닌 사람 손 한번 들어보세요. 죄인이 아닌 사람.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죄인은 아닌 것 같다. 네. 아무도 없습니다. 어? 귤이 손 들은 거야? 아, 광빈 손 드신 거예요? 나오, 나오세요. 손 들어. <laughs> 네, 한번 털어보게. 네, 농담이고요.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있다 없다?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죄는요, 우리 날마다 뭐 게으르고 또 나쁜 생각하고 여러 가지 죄를 짓지만 그러한 모든 죄를 포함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안 좋은 게 죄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리의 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타깝게도 우리는 모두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오늘 이 깊은 부활절 설교에서 처음에 깔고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자, 그렇다면 반전이 있었겠죠? 우리가 기뻐하는 이유는 그 죄를 누가 대신 지셨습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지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약간은 약간은 죄책감을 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대하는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 지셨다는 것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그 영원하고 사망으로 치닫는 그 죄에서 비로소 자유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믿으십니까? 여기에 대부분의 분들은 이것을 믿기 때문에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함께 모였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 믿지 못하고 또 믿음의 열매를 맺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도 너무나도 연약한 모습이 저한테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우리 민수 어디 있습니까? 민수. 네, 민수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어, 네. 규리 손 들어보세요. 규리. 네, 저 사람이 세례 받았어요. 네, 바로 저 사람입니다. 네, 또 우리 정아자매 왔습니까? 정아? 네, 오진 못했지만 오전에 저한테도 축하받고 많은 사람들한테 축하받았습니다. 박수! 네, 이 세 명의 이제 세례받은 사람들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여러분 세례 안 받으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세례 난 안 받았다. 어, 현진이 또 세례 안 받았다. 여기, 여러분 여기서 또 죄 짓지 마시고 <laughs> 세례 안 받으신 분은 빨리 솔직하게 손 들어보세요. 괜찮습니다. 네. 자, 그럼 어, 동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 우리 카페 알바생들은 세례를 안 받나요? <laughs> 네. 아무튼 세례를 꼭 받으셔야 됩니다. 세례는 믿은, 믿는 사람들한테 주는 게 세례예요. 그래서 우리 여기에 대부분은 믿음의 증표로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가 어떤 의미냐면, 세례 교육들 다 받으셨겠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거룩한 보혈이 우리를 덮어서 우리 죄를 깨끗게 하셨다는 것을 상징적으로 물로 모든 사람들 앞에서 보여주는 게 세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에 동참하게 되는 게 세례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는 모든 분들이 예수의 죽음에 동참했습니다. 동시에 세례받은 직후에 우리는 예수의 부활에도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와 함께 죽었다는 것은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죽음과 함께 우리가 죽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게 삼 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삼 절을 함께 보시면, 여러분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하는 세례를 받았을 때 그분의 죽음과 연합하는 세례를 받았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까? 우리는 분명 그 죽음과 연합하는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 있습니다. 혹시 세례를 받지 못하신 분들도 이 죽음에 동참하는 세례를 함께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사 절에 보시면 죽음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사 절 함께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가 죽음에 이르는 세례를 받음으로 그리스도와 함께 묻힌 것은 그리스도께서 아버지의 영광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살아나신 것처럼 우리도 새 생명 가운데서 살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의 죽음으로만 끝나서는 안 되고 오늘 이 부활절을 기념해서 그 부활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네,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활로 동참하는 모든 DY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죽음과 부활인데요. 이것은 이제 죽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생명에 동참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고난주간이었는데요. 고난주간 제가 맨날 DY 단톡에 영상 올려드리고 말씀 올려드리고 이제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도 막 참석한 많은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혹시 Instagram 팔로우 안 하신 분 꼭 DY 그 DURANNO YOUTH Instagram에 팔로우 해주셔서 함께 갔으면 좋겠고, 또 단톡에 초대되지 않은 분들 함께 단톡으로 오셔서 함께 연합하는 디와이가 됐으면 좋겠어요. 계속 그렇게 올리고 열심히 고난에 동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에 겨우겨우 힘들게 힘들게 우리가 동참하는 한 주를 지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비로소 이 부활절이 되어서 우리는 그 죽음에서 머물지 않고 무엇에 동참합니까? 무엇에 동참합니까? 우리는 비로소 부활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 부활에 동참하는 삶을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냐면요, 성화라고 부릅니다. 성화. 거룩할 성. 화는 예를 들어서 우리 신유정화, 고예진화 이런 것처럼 뭐뭐화되는, 거룩하게 변화되어가는 것을 성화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성화의 삶을 살아갑니다. 무엇을 통하여서요? 부활을 통하여서 거룩한 삶에 동참하게 됩니다. 우리가 부활을 생각할 때 더 이상 죄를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에 대해서 예수를 믿음으로 죽었기 때문이에요. 단번에 온전히 예수로 인해서 그 십자가와 그 보혈을 힘입어서 우리는 죽었기 때문이에요. 더 이상 옛사람과 같이 살아가지 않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삶을 얻고 그 부활에 동참해서 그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거룩한 삶 가운데 우리 함께 나아가십시다. 성화의 길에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십시다. 그것은 죽음이고 부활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아를 죽이고 옛날에 있었던 나의 그 오만함과 교만함을 짓밟아서 찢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못 박아버리고 온전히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가는 그 놀라운 부활에 동참하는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모두 함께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믿으십니까? 이 부활의 삶에 동참하기 원하십니까? 우리가 결단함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죄의 대가는 죽음이지만 하나님의 선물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영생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힘으로는 그 성화의 과정 가운데 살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룩한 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셔야 되는데 그분을 성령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사도행전 계속해서 강의할 때 성령행전이라고도 하는 그 성령님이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오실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것은 놀랍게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를 믿을 때 성령님이 우리 마음에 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로소 우리는 성화의 과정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간이 없어서 제가 준비한 걸 다 못했지만 요약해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생길까요? 믿음은 말씀을 들음으로 생깁니다. 말씀 가운데 나아오십시오. 힘든 분들 이 예배 가운데라도 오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함께 봉독하고 오늘 막 다원이 막 틀리고 막 다른 버전으로 읽고 괜찮아요. 뜻만 알아먹으면 됩니다. 제가 또 설명하잖아요. 그리고 또 나중에 가서 우리가 읽을 수 있잖아요. 말씀은 영원하시고 신실하세요. 약속은 지켜주셔요. 하나님께서. 그 영원한 약속 가운데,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참여하는 것이 바로 이 예배입니다. 주일 예배 늦지 마시고 빠지지 마세요. 그리고 그 말씀 가운데 말씀 나눔에 동참하시고 또 주중에 수많은 말씀 모임이 있어요. 매일매일 바이블, 바이블 챌린지, 세순 모임, 이름도 어려워. <laughs> 엄청 많죠. 근데 그것들에 용기 내서 한번 참여해 보세요. 다시는 빠져나가지 못합니다. <laughs> 무서운 곳이에요. 말씀 가운데 동참하세요. 그러면 믿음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생겨요. 믿음이 생기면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요. 우리 마음 가운데 성령이 충만해져요. 그러면요, 이전에 믿음 없고 성령 없었던 우리의 모든 삶은 청산되어지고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행복하고 새로운 삶을 선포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놀라운 새 생명, 그 부활 가운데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우리 함께 그 믿음으로, 말씀으로, 그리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부활에 참여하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결론 맺습니다. 우리 오직 말씀으로 나아갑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말씀이신 예수께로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 그리고 우리 믿음을 가집시다. 우리 믿음이 왜 이렇게 적어요? 우리 세상을 살아갈 수 있고 세상을 정복할 수 있는 그 부활의 믿음 가운데로 우리가 함께 나아갑시다. 믿음대로 살아갑시다. 실천합시다. 열매를 맺읍시다. 성령의 열매를, 그 놀라우신 성령의 열매에 동참하는 우리가 됩시다. 성령의 이끌림에 무시하지 마시고 그 성령의 이끌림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죽음, 그 사랑, 그 희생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오롯이 죽여서까지 보이신 그 놀라우신 사랑, 그리고 그 죽음에서 머물지 않고 끝나지 않고 다시 부활하신 그 놀라우신 부활을 우리는 한 걸음 한 걸음 함께 따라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그리고 옆에 계신 모든 이웃을 사랑합시다. 제 아들 이름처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우리 하이 볼 때마다 그 놀라운 고난과 부활, 그 죽음과 다시 사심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발견하게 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